진짜 이게 문제다. 이거는 지금 우리 마케터 얘기를 썼네요. 저녁에 입 심심하면 뭐 먹어요?
어플키죠.
어플 퀴즈. <laughs> 맞아.
네.
이거 맨날 이렇게 쇼츠 찍어도 소용이 없었네. 왜 이렇게 배달이 빨리 오는 거야?
그러니까요. 살기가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진짜.
네.
그러니까 난 진짜 며칠 전에 밤 열한 시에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어, 태어나서. 술도 안 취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한 번 먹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좋더라고.
네.
그래서 사실은 일 인 가구들이 요즘에 진짜 많잖아요.
일 인 가구들한테 솔직히 뭐 요리하는 남자가 섹시하다, 요리하는 여자가 막 되게 멋있어 보인다.
뭐 이런 거 좀 많잖아. 근데 사실은 그거는 현실 속에서는 좀 불가능하지 않아?
그렇죠.
그리고 완전 그런 쪽으로 취미가 있지 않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저녁에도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지만 우리 마케터한테도 추천하는 게 오이, 당근, 샐러리 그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아침에 커피 한 잔이랑 이런 거를 그냥 음악 같은 거 틀어놓고 출근 막 부랴부랴 하지 말고 십 분만 일찍 일어나서 한번 해봐봐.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내일 당장서부터 해봐. 오늘 그렇게 하고 커피도 티백에 내려 먹는 거 있지. 그런 것들 해가지고 한번 먹어봐봐.
네, 맞아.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이게 사실은 혼자 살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특별하게 밤에 제약을 받을 일이 없으니까 사실은 그런 식으로 저녁에 많이 무너지잖아. 그러니까 야식에 많이 무너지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몸을 관리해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사실은 마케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요즘에 다이어트가 조금 키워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왜 일주일에 한두 번만 술 먹자 이런 게 좀 있어요. 그러면 평소에는 밤에 입 터질 것 같은데 진짜 좋은 게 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건강 보조식품들 중에 다이어트 제품들 있잖아요.
네.
그 다이어트 제품 이렇게 먹는 것들을 하나 딱 준비를 하세요. 그럼 우리 걸로 따지면은 뭐 날림의 미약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
네.
그리고 우리 유통기한 지난 거 있으니까 생각 없으면 가지고 가.
네.
그래서 새알을 딱 놔.
네.
그리고 밥을 아무 간이 안 된 밥 있지. 그걸 딱 두 숟가락을 먹어. 그리고 꼭꼭 씹어 먹어. 그러면은 막 배고파서 잠 못 자고 벌렁거리던 느낌이 없어져.
어, 진짜요?
진짜야. 한번 해봐봐.
이거는 당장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경수준이어가지고 지금.
당장 해봐. 진짜로. 어, 왜냐면 여러분들 저녁에 어, 그럼 야식 먹을 때 단백질 많은 거 먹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단백질은 몸속에 오래 남아있는다고 했잖아.
네.
탄수화물이랑 지방이 적다고 하더라도 몸에 피로도를 준단 말이야. 그럼 아침에 피곤한 채로 일어나.
네. 어.
그러면 아침부터 뭐 찾는 줄 알아? 또 아침에 냉장고 열어서 사과 찾는 거야.
음.
아침에 사과는 독이 아니라 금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저녁엔 아무 양념이 되지 않은 탄수화물, 그게 사실은 백미나 뭐 이런 거거든. 잡곡은 오히려 힘들 수 있어.
음.
백미 같은 거 두 숟가락을 딱 원래 드시는 건강 보조식품 중에 다이어트 제품들 있잖아요. 그거랑 물 이삼백 그렇게 해서 두 숟가락 씹어. 그러면은 정말 막 가슴이 벌렁거릴 것처럼 배고팠던 느낌이 싹 사라져.
오.
이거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식이 생각날 때 요것만 하면 된다. 예, 요것만 한번 생각해 주세요. 그런 거 막 이렇게 막 일부러 뭐 야식을 참아주는 뭐 이런 뭐 곤약밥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요.
음.
여러분들 그냥 백미 두 숟가락을 따뜻한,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과 더군다나 거기에 원래 드시는 다이어트 보조제 있잖아요. 그것만 추가해서 드시면 월등히 잡기 좋고요. 그렇게 이, 삼 일만 참으면 아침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런 거요. 자존감 올리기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요대로 그냥 자잖아요. 내가 이겨냈다. 그 다음에 아침에 딱 일어나면 완전 얼굴에 안색이 달라. 많이 먹고 자면 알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침에 기분 나쁘게 저녁에 전날 먹은 야식을 불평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물, 그 다음에 원래 드시는 다이어트 보조제, 거기에다 밥 두 숟가락만 드시고 어차피 배고파서 바로 못 자.
네.
<laughs> 한 시간, 두 시간은 버텨야 돼. 그렇게 해서 주무시고 난 다음에 아침에 보면 진짜 내 자신을 칭찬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니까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고요. 야식은 이렇게 끊으면 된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